일 킬로미터 남겨두고.
오, 프랑스야!
프랑스, 프랑스야. 아, 일 킬로미터 앞에.
<laughs>
이 내가 보기엔 터널만 지나면
어, 오백오십칠 미터니까 요거 지나면 프랑스네.
지나면
와! <laughs> 국경이다, 여보.
아, 저기 보이는 게, 어, 프랑스네.
국경이다.
예. 네, 여기서 차박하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 예.
Thank you.
어.
Thank you.
<laughs> Merci. <laughs> 자.
우리 프랑스다.
<laughs> 처음으로 이렇게 국경 넘으면서 어? 검문도 받아봤네. 아, 그래서 내가 비디오 찍어도 돼? 그랬더니 어, 상관없다고 그러더라고. 안녕. 이태리 안녕. Ciao.
아, 진짜.
Ciao. Grazie.
Grazie, grazie, 이태리.
Grazie.
여보, 멍똥에 왔다. 멍똥에서 멍 때리자. <laughs> 멍 때리러 왔다. 멍똥.
멍뚱.
Perle de la France. 오, 맹똥이. 오, 프랑스의 진주야.
아. 와.
오, 좋다. 아이고, 와, 잘 왔다, 진짜로.
좋다. 다른 분위기네 또.
완전 여긴 또 휴양지네 또.
그러게.
어휴, 너무 좋다. 아까 내가 프랑스 노래 듣고 있었는데 왠지 모르게 어떻게 또 여기 왔네.
어.
Chanson d'amore. 여보, 여기가 프랑스야. 어, 너무 좋은데?
어.
분위기가 완전 고급지네.
그러게.
어, 오늘 어, 말을 잘 생각하고 해야 돼. <laughs> 잘못했다가 백 유로야, 백 유로. 여기 밥 먹으면 최소 <laughs> 아니 아니야, 말 조심해. 오늘 우리 돈 진짜 많이 썼어. 오늘 외식 안 돼. <laughs> 과소비야, 완전 과소비. 와, 저 앞에 봐봐. 아,
너무 이뻐. 완전 그림 같아.
너무 좋은데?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대박, 진짜. 아니,
와, 마소리가 그냥 절로 나와. 와.
모나코 가면 얼마나 좋으려고. <laughs> 끝내준다.
그러니까. 어, 별들이 반짝반짝하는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좋은데? 여보, 모나코다, 모나코. 모나코에서 아침을. 프라하에서 아침을 찍더니 이제 모나코에서 아침을 찍는다. 그것도 어떻게?
이야.
이런 데서. <laughs> 이런 view를, 이런 미친 view를 가진 데서. 와, 모나코의 view를 보면 바다 view. 오늘은 모나코를 구경하는 날.
저기 몬테카를로라고 써져 있다.
와, 우린 어디 여보?
모나코!
몬테카를로 모나, 와,
와.
와, 진짜 좋다.
어, 여기가 지금 모나코 주차장에 온 거지, 우리가.
여기 써있잖아.
아.
어, 모나코다 이곳이. 와. <laughs>
장난 아니다.
몬테카를로. 우리 중요한 건 몬테카를로 안에 이 주차장을 들어왔어. 원래 안 되는데 스페인 사람이 써놓은 걸 보고 온 거야. 스페인 여행자가 여기 와서 주차를 했다고. 근데 저기 버스 주차장인데 가끔씩 가, 자리가 나올 때가 있대. 우리는 안 된다고 그랬잖아. 자리.
그래, 처음에 안 된다고 해서.
어, 그러다가 어떻게 한국에서 온 차인지 보고선 해준 거야. 근데 여기가 지금 세 시간을 세워놓으면 쉽게 얘기해서 한 십오 유로야. 대박 싼 거야.
그렇지.
어, 어.
엄청 싼 거지. 그러니까 첫 시간에는 칠 유로, 그 다음부터는 시간당 사 유로 받는다 그랬어요.
아, 어, 그러니까 십오 분당 일 유로.
어, 어.
뭐 대박이지, 대박. 근데 바로 나오면 이 선착장이고 저 앞에가 카지노야.
와. 저 화면 조금.
어, 몬테카를로 호텔. 와, 이게 왜 호강이냐? <laughs>
와, 진짜 에메랄드 색깔이다. 진짜 녹색이다.
모나코에서는 전화기 그 인터넷이 안 된대. 안 되는 것 같아. 아까 안 된다며, 당신.
안 돼, 안 돼.
응.
와, 저기 수영하는 사람들 있어.
내려가서 있으면 되는 거야.
아, 나이도 꽤 먹으신 분들인 것 같은데? 그치?
한번 해. 가서 여보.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오늘 날씨 수영할 만하다.
와, 저 유람선들 좀 봐.
아니, 우리 며칠 전까지만 해도 겨울 아니었어, 완전?
그러니까 내가 여기로 오자고 그랬잖아. <laughs> 여보, 봐봐.
야,
저게, 저 배가 <laughs> 유람선이 아니라 개인 요트야.
웬일이야. 저게 개인 요트라고?
어.
말도 안 돼.
<laughs> 앞에 롤스로이스 써 있는 거 봐.
와.
개인 요트야 다. 저건 유람선이고.
아, 이거를 여기 저기 지금 서 있는 사람들은 저 배를 기다리는 거구나.
응, 그래, 맞아. 어, 저건 이 개인.
난 지금 저걸 타려고 기다리는 줄 알았어.
저기 주인 앉아가지고 저기 발권에 보여?
어, 어. 아, 저 빨간 옷 입은 거 난 잘 보이진 않는데.
이 층에. 어, 어. 와. <laughs> 진짜 대박이다, 대박. 이곳이 모나코. 와, 대박이다. 여보, 람보르기니 배야. <laughs> 카페트까지 깔아놨다. 우리가 갖고 있던 배는 여기에 비교하면 그냥 뭐라 그럴까?
여, 이 정도도 안 되겠어요.
이 뒤에 <laughs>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 지금.
요, 요, 저, 저기까지다. 어, 저, 저, 요. 여보, 우리 현실이다. <laughs> 우리가 갖고 있던 배 정도의, 예? 현실이다, 여보. 야, 너희는 몬테카를로로 왔다. 이게 몬테카를로 호텔이고, 어?
아,
이게 카지노고. 우리 거기 뭐 영상 보면 나오는 거 있잖아.
어.
좋은 차 딱 쓰면 좋긴 좋다.
잘해놓긴 잘해놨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
응. 근데 왜 우리 아무 느낌도 없지, 솔직히? 여기서 제일 잘 나오는 각도야. 몬테카를로 호텔. 근데 빡세다, 여기 여행하는 거.
계단이 너무 많아.
어, 계단 언덕, 아, 우리하고는 <laughs> 적합하지가 않다.
우리 애들이랑 다니기 힘들어.
그리고 좋지, 좋지도 않고, 솔직히. 우리가 원하는 데는 아니다. 왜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좋다고 그러지?
우리가 비정상인가? 거기 가서 사진 왜 찍어? <laughs> 괜히 쓸데없이 니네 차도 아니면서.
그래, 삑삑 하고 이제 타면.
어.
근데 와보니까 또 별거 아니잖아.
그냥 이곳이 몬테카를로, 모나코.
모나코. 다들 알아.
나는 한국 네이버에서 사람들이 여기가 뭐 좋다, 너무 좋다, 뭐 여기는 살면서 꼭 와봐야 된다고 해서 어 그렇게 좋나라고 생각했는데, 음, 진짜 별로네.
각자의 그 개인 취향이 있는 거야.
여보, 모나코 왔으니까 모나코, 모나코 부동산 가격을 한번 보자.
나 지금 이거 세고 있어.
영이 너무 많어?
<laughs> 육, 육백만 불, 그러니까 육백만 불 그냥.
육백만 불. 불이면 구십사만 불?
구십사만 불, 방 세 개짜리, 방 세 개짜리.
아, 근데 이거는 떨어진 집이잖아. 저 언덕 위에.
아, 이게 이백,
여기는 아파트가, 아파트가 훨씬 더 비싸지. 이 앞쪽으로 붙은 아파트가. 어?
이게 이렇게 다 보이는 게 이백구십만 불.
이백구십. 백이십구만 불. 뒤쪽에 있는 거야. view 없는 게.
아, 진짜 이거 무슨 학고방에서 사는 거다, 그치?
응. 아, 뭐, 근데 나 솔직히 이해가 안 가. 여기서 왜,
왜, 그러니까 이 학고방에서 우리를 이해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응?
캠핑카에서 사는 이 위에서.
모나코 최고 중심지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 대박. <laughs> 운이 정말 좋았어. 그것도 자리가 없었는데 짜투리 공간. 어? 짜투리 공간 주고 얘네 돈 받는 거 아니야? <laughs>
인간이 이렇게 간단해.
어?
처음에 갈 수 없으면 걱정했었는데. 와,
모나코 뭐 좋냐? <laughs> 안녕 모나코.
그래도 조금 구경하고 간다.
그래, 한번 한 번 와볼만 하다.
어,
한 번.
메르시.
어, 근데 우리가 다니던 도시들이 백 배 낫죠.
그러니까 우리는 좀 소도시가 더 맞는 것 같아. 안녕, 모나코. 짜오짜오. 니스. 이렇게 가면 된다. 우리는 니스로 출발.
이제부터는 프랑스인 것 같아 또.
어, 그런 것 같아.
<laughs>
나온 것 같아. 어, 그 니스, 저기가 니스인가 봐.
저희가 있어요?
그런 것 같아. 여기서부터 니스가, 아, 뒤로 펼쳐진 풍경이 말 그대로 장난이 아니야.
여보, 이, 우린 프랑스 니스에 왔다.
와,
와! 여보, 니스야.
대박. 대박 좋아.
니스. 이 차 세계대전 나치 독립을 기념하는 팔십 주년이야. 이곳은 어디?
니스.
프랑스 니스.
나송.
모스타치. 모스타치는 어디 가나 노나. <laughs> 콧수염은 어디 가나 노나. 무슨 말인지 알지? <laughs>
야.
메이종 까이사야.
어?
애들.
boulangerie라고 해서 들어가서 두 개를 사봤는데 진짜 환상이야.
맛있을 것 같아.
저 지금 뜯어 먹고 싶은 마음이 진짜 불빛 같아.
올리브 찍어, 올리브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히히히. 이것이 니스, 프랑스 니스다. 여기 I love you 니스 난리들 났네. 와, I love you 니스 대박이다. 근데 너무 좋다. 우리 여기 지금 어쩌면 경찰한테 걸려서 이제 딱지 뛸 수도 있어. 여기가 no emission 뭐 어쩌고 저쩌고 pollution에서
어. 그래서 캠핑카 따라온 건데, 어, 둘 다 걸리는 거지.
어, 걸리면 둘 다 걸리는 거고.
와, 웬 사람이야, 지금. 시월 중순에.
아, 여기 너무 좋다. 프랑스 니스.
남프랑스다. 어, 얘는 뭐야, 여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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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봐. 얘 뭐 하는 거야? 묘기 부리고 있어.
여보, 대량 난감이다. <laughs> 어? 얼떨결에 우리 칸 옆에 왔다. 칸 영화제 바로 옆에. 근데 이 차박지가 이 호텔 뭐냐 이거. <laughs> 너무 좋다. 여기는 어느 정도 클래스냐면 페라리, 페라리를 그냥 아무데나 막 세워도 가자 여보. 근데 어? 벨루가 골드 먹던 거 얼마라고 여보 여기서? 한 병에?
큰 게 천백오십 유로래.
천백오십 유로?
어. <laughs>
우리 먹은 한 병 그게? <laughs> 미-, 맞지?
그건지 아니면 더 큰 건 거지. 일 점 오 리터짜리니까 조금 더 큰 건데, 어쨌든.
아, 일 점 오 리터로. 여기 이 도시 이름이 뭐라고 그랬지? 이 마을인지 도시인지?
몰라. 알지도 못해.
몰라?
그냥 칸 옆에 작은 해변가여가지고 그냥 찍고 온 거야.
어. 뭐 칸 도착하기 바로 전. 응? 그,
우리 지금 인터넷도 안 되잖아.
응. 근데 그 작은 마을 안에 들어왔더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호텔이 있고 그 바로 옆에, 아, 팜비치.
고급 호텔가.
여기 지금, 어, 저 선착장이 팜비치야.
아, 아, 맞아, 맞아.
어, 호텔이 비-, 호텔이 여기가 칸이네요, 뭐. 진짜 대박이다, 이 호텔. 팜비치 호텔이래. 어이구, 중동에서 오셨어. 스위스 차시고.
멀리서도 왔어, 중동에서.
어, 멀리서 왔다, 진짜. 배 싣고 온 거지, 뭐. 우리 한국에서 왔다, 이놈아.
우리가 제일 멀리서 왔어.
어, 아까 그 체코 아저씨가 그러잖아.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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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o crazy, man.
크레이지.
맞다, 나 진짜 crazy다. <laughs>
그러고 좋아해. 미쳤다고 얘기해 듣고 좋아해.
어, 더 crazy 할 거다. 여보, 오늘 아침에 우리 집 앞마당에 이곳은 팜비치다. 어디? 칸에. 칸 영화장 칸.
해 뜨고 있다. 앞에 유람선 미쳤다. 진짜. 어? 얼떨결에 얻어 걸린 차박지. 대박. 프랑스 CANNES에서의 우리 집 마당이야. 짠.
어,
어, 아, 너무 좋다, 여보. 야, 여보, 저 앞에는 무슨 중동 어디에 온 호텔 같은 게 있고,
여기 다섯 시까지 완전 파티였어.
어, 어저께 비틀즈 불렀더라고. <laughs> 그리고 앞에는 이렇다. 와. 그 와중에 우리 대박이, <laughs> 우리 집 대박이. 웬일이냐? 어? 웬일이야?
진짜 아름답다, 아름다워, 정말. 봐봐봐. 아, 날씨도 좋다.
행복해? 대박이다, 이건.
대박.
어떻게 이런 데가 또 얻어 걸렸냐? 팜비치.
열심히
와, 해가 장난 아니게 뜬다.
와, 그래 뭘 보고 있었던 거야?
자, 어떻게 이렇게 또 해가 뜨는 걸 보네, 여기 정면으로. 이 도시들하고, 어? 이 마을하고 마을 풍경하고 너무 멋있어.
음,
여보, 우리 CANNES를 같다, CANNES. 깐, 깐. 깐이 아니라 칸이라고 그래, 한국에서. 어.
그렇지.
여보, 대박이다. 저기도 대박이고 여기도 대박이네. <laughs> 아이고, 고마운 대박이. 그지? 대박이가 있어서 이런 거 다 구경한다. <laughs> 언젠가 우리도 저게 떠 있을 거야, 여보. 여기서 대박에서 보는 게 아니라 저기 저 큰 배저 있는 데쯤에서 보는 거야. 여보, 포트 피에르 칸토. 이거 딱 그 코에다가 힘줘가지고 피에르 칸토, 피에르 까르댕 그런 것처럼.
여기 그 우리 앙티브라는데 우리 못 갔잖아.
어.
거기가 그 피카소가 사랑한 곳이었대. 해변가였대.
가야 되겠네.
근데 가보고 싶었어. 근데 내가 잊어버리고 있었어, 그걸.
저기가 CANNES야. 저쪽이. 우린 이런 곳에서 차박을 했다. 그것도 심지어 무료로. <laughs> 여기가 엄청 좋은 것들이 다 들어와, 지금 명품이.
들어올 거야?
어, 지금 만들고 있잖아, 매장들을.
네, 지금 그러니까 이 호텔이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거야.
지금 오픈했다니까? 아, 이게 지금 들어가서 좀 아침부터 쇼핑 좀 하라고 하려고 그랬더니.
내 스타일 아니야, 이 로로피아나.
아, 그런 거야? <laughs> 다행이네. <laughs> 프랑스 CANNES에서 꿈 같은 하룻밤을 보냈다.
똥 같은.
어? 이곳은 팜비치. 오, 대박이었어. 진짜 view도 대박. 이 호텔 진짜 지금 개장했는데 이 호텔 진짜 좋아. 대박 비싸, 근데 뭐가. 우리가 일 박을 한 팜비치. 아, 대박이다, 진짜.
야, 근데 진짜 여기 프랑스 CANNES는 진짜 휴양지다. 너무 좋네.
우리가 칸 영화제 뭐 이런 거 그런 얘기만 들어봤지. 참. 여기가 이렇게 멋있을 줄이야.
오늘 드레스 입어야 되는 거 아닐까 우리? 당신 specially 당신. 야, 대박이다 진짜. 여기가 제일 좋다. 모나코, 모나코 왜 갈까? 여기가 이렇게 좋은데? 우리가 다닌 바닷가 휴양지 중엔 여기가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좋다. 아, 세상 비싼 메이커 브랜드들은 여기 다 있구나. 명품이라고 하는 것들. 칸 영화제 하는 장소를 봤다 이거. 오, 저기 보이는데 레드 카페트.
어, 웬일이야.
레드 카페트. 오, 당신 저기 오늘 드레스 안 가지고 안 입고 왔어? 빨리 당신 한번, 당신 한번 서야 될 거 아니야.
못 챙겨왔네. 여기서 하나 사가지고 가야겠다.
와, 레드 카페트. 오, 야, 진짜 좋다. 약간. 아, 이 배들 좀 봐라.
아니, 혹시 칸 영화제 이게 지금 할...
와,
음,
남프랑스.
역시 남프랑스.
좋다. 진짜 좋다. 작은 마을인데 어떻게 이렇게 좋을까?
음, 그리고 식당 해놓은 것 봐.
어, 너무 잘해놨다.
어, 아줌마 너무 맛있나 봐. 막.
그래?
난리 났어.
<laughs> 어, 이곳은 아이레 깜핑이고 여기 이분 사장님. What's your name?
Jack.
짜키, 짜키. 한국에서 왔다고 이분이 돈을 안 받으셔. 대박이죠.
이게 플라주 델라
<laughs>
De la Gaillarde.
가이아프.
Chez Marcel.
지금
Chez Marcel, plage de la Gaillarde.
아, <laughs> 여기, 여기 지명 이름인 거 그거에다가.
오케이. 어, 여기 대박. 이 사장님 대박. 짜키 대박. Thank you, 짜키.
Merci, merci beaucoup.
Ciao, bye.
Merci.
여기, 이렇게 여기 써 있어. 보니까 간판 있지.
어, 아이레 깜핑, 카르페스 마르세.
이게 이 프랑스에서는 이런 서비스를 이용을 하려고 하면은 아이를 깜핑을 깜핑카를 찍음, 찍으면은 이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보니까 무료인 데도 있고 유료인 데도 있고 그런 거야.
어. 여기는 유료야. 여기 다 써있어, 가격표가. 뭐, 근데 다 불어로, <laughs> 불어로 돼 있어서 못 알아듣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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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냥 안 물어보고 먼저 다 했거든? 어떻게 다 꽉꽉 찼는데. <laughs> 그래서 다 비우고 난 다음에 얼마 내냐고, 얼마냐고 그랬더니 내가지고, 그랬더니 나한테 그래. 한국 번호판을 가리키면서, Corée gratis.
너 여기서
오, Corée gratis. 국뽕이라고나 할까요? <laughs> 그리고 깜핑 바로 앞에, 딱 오십 미터 앞에는, 어, 대박. <laughs> 캠핑 가서 오수 처리, 폐수 처리 다 하고, 어? 저 캠핑 사장 진짜 근데 고맙다. 어? 갑자기 이거 버리고 주차했더니, 오수 버리려고 주차했더니, 와가지고, 버려? 그래서 그랬더니 나한테, 어, 이러더라고. 그러더니 갑자기 돈 다, 다 하고 내려, 나가니까, 얼마 내야 돼? 그랬더니 나한테, Gratis. 너 한국인이니까 gratis. 한국에서 왔으니.
일 년 만에 도착한 몽펠리에. 이곳은 프랑스 몽펠리에. 일 년 만에 왔다.
도시 안에 도시다, 여보.
어, 도시 안에 있는 또, 어이구, 대박이네. 이 안에는 완전 또 프랑스네. 야, 대박이다. 이 안은 또 딴 세상이야. 여보, 뒤에 좀 봐봐. 웬일이니? 와. 이 역사가 있는 문이네, 이게. 여보, boulangerie 있다, 안에. 여보, 여기네.
아, 그렇네. 여기도 그렇고.
이 우산이 의미하는 게 뭔지 물어보고 싶다. 몽펠리에는 안 비싸네. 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또 되게 다른 것 같아.
어.
여기 안에 올타운.
아니, 뭐 이렇게 딱 봐도 걸어놓은 게 제일 비싼 게 팔십만 불 때부터니까 그 아래로 떨어져. 우리 딴 지나왔던 도시들 뭐 CANNES 같은데 뭐 오백만 불, 막 천만 불 이러잖아. <laughs> 우리는 어디?
프랑스의 몽펠리에
일 년 만에 왔다.
야 진짜.
한국 요리, 한국 요리집이 있어. 코리안 코너닷컴. 몽펠리에 오페라 극장이야, 여기가. 참 이 소도시에 참 멋있다. 어?
여기 소도시 아닌 거 같아. 소도시 아니야, 이거.
아, 저도 맥주 한 잔 먹었으면 좋겠다. 여기 스페인이면 마셔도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참 진짜 여기 딱 보면 전통적인 유럽 길이다, 이렇게 쭉. 멋있다. 호텔 드 팔라이스 몽펠리에. 작은 petit 호텔이야, 그죠?
음, 부틱 호텔.
Petit, 어, petit 부틱 호텔. 되게, 되게 고급스러워하네.
음.
근데 여기서 운영하는 커피숍. 아, 커피숍이라고 하면 안 되지. 카페. <laughs> 여기서 운영하는 카페. 네? 분위기 있어.
이쁘게 꾸며놨.
저 프랑스 사람들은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해놓고 앉아있는 거 너무 좋아해.
아르헨티나 사람들도 그렇고. <laughs>
호텔 드 팔라이스에서 나온 알룡고.
잔도 되게 이쁘다.
<laughs> Thank you.
Merci.
<laughs>
You can use for uh, with the bus, you can use the same login card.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Merci.
너무 친절하다. 케이팝의 힘이 장난이 아니야.
그러게.
그지?
한국 사람이라니까.
한국에서, 응?
아,
한국에서 왔다 그래서, 아, 내가 한국을 너무 좋아해. 케이팝, 어! 대단한 거야? 고맙다, 비티에스들.
진짜. 그럼, 맞아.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또 반말 나오지 또. 감사합니다, 비티에스. <laughs> 아, 근데 너무 좋은데?
그렇지. 응.
당신이 원하는 딱 그런 카, 카페야?
응.
응?
좋다.
짠. <laughs>
음, 커피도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응.
아, 우리 아침에 이거 줬었는데.
응, 대박이네. 우리도 프랑스 가서 저런 거 한번 타봐야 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우리 탔잖아.
아, 아, 근데 이 카페, 아, 맞다, 맞다, 맞다.
이태리에서 조그만 거 더 조금.
어, 마리아 칼라스. 어, 마리아 칼라스. 아, 근데 이 진짜 이 카페 대박으로 찾았다. 어, 분위기 대박.
분위기 좋다.
응? 최고다, 최고. 이 호텔을 상징하는 그림인가 봐. <laughs> 아이고, 이놈들아, 힘들어. 우린 오늘 스페인으로 넘어가야 돼. 이것으로 프랑스의 여행은, 짤막한 여행은 끝이다, 이거.
벌써.
그렇지. 이제 우리는 스페인으로 넘어가는데, 어쩌면 일 박을 더 할 수 있겠지만, 어디서.
내가 보기에 오늘 너무 늦어. 아, 스페인으로 넘어가기에는.
아무튼 너무 좋았다. 영롱의 호텔. Merci. Thank you.
What's their name?
Tommy and Puppy.
뽀삐?
Yeah. <laughs> Thank you. Bye bye. 좋았다. 잘 먹고 간다.
맛있었다.
몽펠리에 오면 이 호텔의 카페를 진짜 추천. 기억하자. 다음에 오면 꼭 오자. 다시 또.
그래.
가자.
저장해놔야 돼.
부지런히 가자. 우린 지로나로 가야 된다. 저 뒤에가 저 뭔데 왜 이렇게 멋있냐 저거. 저 사람 어떻게 할 줄 모른다 지금.
멘붕이지, 멘붕.
캠핑카 타고 다니면서 그냥 새로운 도시를 가면 겪게 되는 거 뭐지? 멘붕에 빠지는 거. 구글 믿고 갔다간 멘붕에 빠져.
왜 올드타운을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어, 갑자기 제한구역이라고 뜨면 어, 어쩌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지. 막 우왕좌왕하고. 어,
어?
어, 하늘하고.
어, 와, 진짜로 대박이야, 대박. 어, 저 위에도 올라갈 수 있네, 저기처럼.
아, 위에 올라가.
어, 샹젤리제처럼. 샹젤리제인데 어떻게 왜 상글리, 상젤리제라고 그러지? 어, 왜 번역을 누가 했을까? <laughs>
아, 멋있다. 말 눈 좀 봐.
와, 저건 또 뭐냐? 가자, 뽀삐야.
밤에는 되게 밤대로 멋있다.
어, 이건 남겨둬야 돼. 당신이 지금 나한테 어? 말벡이네 그랬잖아. 그래서 말벡이 아르헨티나 건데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설명했죠. 말벡은 아르헨티나 게 아니라 말벡이라는 포도 품종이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많이 기, 기후에 맞게 제일 많이 생산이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이 말벡이라는 그 자체도 원래는 프랑스에 있는 포도의 품종 중에 하나였어. 그걸 한 백 년인지 이백 년 전에 어떤 프랑스인이 아르헨티나에다가 가져가서 모종을 가져가서 심어본 거야. 근데 거기 기후에 맞춰서 정말 성공을 한 거지.
응.
그리고 가장 말벡이 아르헨티나에서 제일 많이 나오니까 당신이 얘기한 것처럼 어떤 한국의 와인바에 가가지고 아, 말벡이 있으세요? 그러더니 저희는 아르헨티나산 취급 안 한다라고 했다며.
응.
그 내가 그랬잖아. 말벡은 아르헨티나산이 아니라 가장 많이 나오니까 아르헨티나 거라고 예, 상사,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말벡은 아르헨티나 게 아닙니다. 말벡은 프랑스에도 있고 칠레에도 있습니다. 아주 극히 나오긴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오늘 슈퍼에서 말벡을 봤어. 이렇게 아르헨티나, 꼭 아르헨티나가 이렇게 말벡 크게 썼잖아. 이렇게 대표적으로.
응.
그래서 프랑스를 떠나기 전에 프랑스의 말벡은 어떤 맛일까? 그래서 샀거든? 결국 못 참고 땄다 여보. <laughs> 프랑스산 말벡 어땠어? 그래도 한 모금 먹어보니까? 응? 꼭 먹어보고 싶었어. 프랑스산 말벡. 아, 이거 말벡. 프랑수아 루베시 꼼테 툴로산 이천이십삼 년. 태어나서 내가 말벡을 집에서 내가 콜콤하게 수집했었잖아. 내가 먹은, 집에서 먹은 것만. 식당에서 먹은 거는 거의 뭐 가져, 안 가져왔으니까. 그게 얼마큼이었지? 이 년 동안 먹은 게? 생각나?
어마어마했었지.
이만한 병에 세 개였지. <laughs> 그죠? 내가 보고 이걸 내가 다 먹어서, 그리고 돈으로 환산하면 이게 얼마야 그랬잖아.
알코올 중독자. 애주가라고 해줄게.
응. 근데 이걸 꼭 먹어보고 싶었어. 왜냐? 말벡. 프랑스산 말벡이야. 처음 먹어봐. 프랑스, 아르헨티나산 말벡 외에는 진짜 처음 먹어봐. 그래서 슈퍼에서 이걸 딱 보는 순간 뭐라 그럴까, 그 기린 하이에나가 갑자기 무엇을 딱 그 조용필 노래처럼 딱 발견했을 때
아니, 안주도 없는데 왜 와인을 하나 땄어?
그냥 당신이 사오라는 거는 다 뒤핑개치고 이거부터 딱 찾으러 갔지.
내일 더 사갈 만한 것 같아요?
딱 들어가면서 묵직하게 이게 있거든. 근데 사가야 되냐? 절대 안 사가지. 아르헨티나 말벡하고는 한 건데,
음. 근데 말벡 중에도 좋은 것도 있고, 음, 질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
아이, 그래도 이렇게 딱 먹어보면 알지. 내가 투자한 게 얼마나 내가 알지. 아무튼 짠.
음.
Sacrificing love before you I will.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